한옥을 사랑하는 남자 장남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이 한옥을 그 해체하는 과정에서 이 한옥 자재들이 전부 폐기물로 이게 버려지고 있습니다. 그게 너무 아까워서 이천십오 년 유월에 종로구청에서 어, 다시 재활용하기 위해서 어, 이런 시설을 해서 지금 재활용을 하고 있는 어, 그런 어, 시설입니다. 저희들이 한옥을 해체해서 수거하기로 결정이 되면은 우선 기와를 전부 내려서 기와는 따로 별도로 보관 운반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보토를 걷어서 흙은 흙대로 다 처리를 하고, 그때부터 목재가 나오면 서까래를 걷어서 어, 서까래를 부재별로 이렇게 쭉 나눠서 가지고 오는데요. 그럴 때 이제 각 상하지 않도록 특별히 신경을 써서 어, 해체 과정도 그렇지만은 상차 운반 과정까지도 신경을 많이 써야 됩니다. 하나씩 하나씩 그 용도에 맞는 대로 골라서 저희들 따로 저렇게 분리를 해놓고 있는 실정입니다.
네, 여기 종로구에 한옥의 정원공사를 하게 됐는데요. 한옥 정원에 이용을 하면 굉장히 우리 멋이 살아나거든요. 이런, 이런 시설이 있으면 아무래도 너무 이렇게 우리의 가치가 보존이 되는 그런 느낌이 들어서 엄청 뭐 이렇게 좋습니다.
앞으로 기회가 된다면 한옥 자재은행에서 이 소품들을 이용을 해서 집에 필요한 소품들을 만들 수 있도록 강좌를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우리 구민 여러분들도 많이 좀 참석하셔, 하셔서 그때 많이들 좀 관심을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